자, 수업 시간에 활동하기 위해서 주방 가전하고요, 주방 가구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앞 이론에 대해서 영상을 좀 보시면 이제 저희가 가전과 가구를 조금 구별할 수 있을 건데요. 가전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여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점, 전력을 이용한 집에서 쓸 수 있는 그 기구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것 중에 한 가지요. 요 세 가지를 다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어, 냉장고를 할 거예요. 아니면 저는 김치냉장고를 할 거예요. 아니요, 저는 냉동고를 할 거예요. 해서 좀 대형 가전입니다. 대형 가전의 사이즈를 좀 알아야 돼서 요거의 치수하고 사진, 전체 사진을 해서 하나를 찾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로 이 주방 가구에 대해서 해야 될 것 중에 가전 소물장이 있습니다. 요거는 가전 소물장은 꼭 찾아주십시오. 왜냐면 요게 어, 주방 가구에 좀 차지하는 비중이 좀 있습니다. 요새는 더군다나. 그래서 요 한 가지 사진하고 크기요. 사진하고 크기를 찾는 게 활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두 가지죠. 요 주방 가전 중에 하나, 그 다음에 가전 소물장 중에 하나를 찾아서 각각 사진하고 크기를 내니까 두 가지씩. 그래서 총 네 개의 사진을 업로드 해 주시고 그걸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해보셔서 아시죠? 시간은 반드시 제가 수업 시간에 지정해 주신 시간 내에 업로드 하시고, 지금 저희가 이 후반부에는 대부분 활동, 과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것들의 내고 안 내고는 오엑스가 기말 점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잘하고 못하고 이전에 내고 안 내고가 점수 차이가 크니까요, 꼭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피피티를 다시 수업 활동까지를 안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예시입니다. 가전에 대해서 내가 냉장고를 찾겠다 하게 되면 전체 사진하고 요 사이즈, 우리가 이제 요거를 넣어야 되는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 대형 가전에 대한 사이즈를 조금 찾으셔야 되고요. 이거는 냉동고입니다. 냉동고 전체 사진이 좀 나오고 마찬가지로 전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된다. 그래서 냉장고하고 냉동고에 요거 냉장고는 엄청 큰 거네요. 그러면 냉동고는 좀 작은 거. 그러면 이게 어떻게 가구가 우리 집에 같이 연결이 될 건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한 번씩 사이즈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필수죠. 그러니까 앞에 냉장고 또는 냉동고는 각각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개 다 하라고 하면 여러분이 조금 힘드실 것 같아서 수업 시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각각 하시고, 그 다음에 가전 소물장은 얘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요 사이즈가 얼마인지, 사실은 요런 세부적인 소형 가전 사이즈를 알면 그것도 도움이 되지만 사실 저희는 뭐 인테리어를 하는 것보다는 주방 전체를 하는 건축가이기 때문에 요것보다는 조금 더 큰 얘를 담을 수 있는 이 가전 소물장의 사이즈를 좀 아는 게 좋고, 요 전체 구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과제로 아마 요걸 짜는 거는 한번 해보실 겁니다. 그럼 가전 소물장의 사이즈가 여기 육백 폭이고 높이는 맞춰서 이천이백십이고 그 다음에 요 폭으로는 육백이 가고, 그래서 요 사이즈를 찾아서 확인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수업 시간에 저희가 십오 분 정도 드리죠. 십오 분, 그 수업 시간에 봐가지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하나를 전체를 주시고 전체 분위기가 표현되는 전체 분위기요. 분위기. 말씀드렸죠. 주방도 욕실하고 마찬가지로 어떤 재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다 표현하기에는 시간도 그렇고 지금은 사실은 일 학년 일 학기 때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체 분위기만을 하고 중요한 거는 평면하고 요 크기입니다. 치수, 치수. 그래서 축척에 맞게 가전 소물장이건 싱크대건 주방을 넣고 비어있는 공간도 축척에 맞게 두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요. 모두 준비하십시오. 발표는 제가 시간 관계상 다 못하더라도 과제 여부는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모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거죠. 나는 이런 종류의 주방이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 저희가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간에 대한 느낌요. 다양한 공간에 대한 느낌을 받으려면 많이 찾아봐야 돼요. 찾아봐. 그래서 과제로 사진을 내라는 거예요. 먼저 찾은 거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찾으십시오. 여러 개 분위기를 보주, 보시고 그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해서 하나. 결과적으로 하나를 내는 거지만 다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 여기 가전소물장도 있고 여기 냉장고 들어가는 칸도 있고 여기 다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 조금 아일랜드도 있고 이런 분위기를 하나 보시고요. 내가 실제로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직접 그린 주방 평면 한 개. 어, 여러분들 요새 후반부 해보니까 평면 굉장히 잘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표시해야 될 거는 요거 전체 주방 사이즈가 이쪽이 아닌 여기 요거하고 요거죠. 요거까지 전체 치수 사이즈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배치가 뭔지 표현이 됩니다. 뭐 사람까지는 할 필요가 없지만 얘가 지금 싱크볼이고 그 다음에 요게 불 쓰는 거고 요게 냉장고고 이렇게 뭔가 여기 냉장고 들어가는 거죠. 냉장고 refrigerator 이렇게 쓰고 알이에프라고 약자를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래서 최소한 요 개수대 그 다음에 뭐 쿡탑 쿠킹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배선대, 그 다음에 상부장이죠. 이게 상부장. 상부장이 있고 없고 요거 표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사이즈는 저희가 직접 알 필요는 없지만 요거 전체 사이즈가 얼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이즈 얼마다, 그 정도는 저희가 알 수 있도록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늘 말씀드렸듯이 뭐 캐드라고 뭘 하건 작업은 뭐 파워포인트로 하건 손으로 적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최종 파일은 반드시 피디에프로 전환해서 업로드 해 주셔야 됩니다. 수업 시간에 많이 보셨죠? 피디에프 파일은 바로바로 저희가 열려서 수업 시간 내 시간 로스가 적은데 캐드 파일이나 한글 파일이나 그런 파일을 넣으면 그 프로그램을 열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시간 세이브가 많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몇 번 해보셨으니까 피디에프, 피디에프 파일로 올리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마이너스, 아주 작은, 아주 조금이지만 마이너스 진감이 평가 점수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 시간 제가 조정할 수 없죠. 처음에 세팅해 놓으면 네, 바로 곧 진행되는 거니까 수업 시간 전일, 직전일 십팔 시까지 꼭, 음, 마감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업 활동하고요. 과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과제 안내에 대한 피피티였고요. 요거 계속 제가 이것까지 업로드하는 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모두 제출해 주셔야 되고 기말 점수에 반영되는 부분이 있어서 피피티로 재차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럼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